고소한 삼겹살엔 소주, 치킨엔 시원한 맥주처럼 찰떡궁합인 안주들이 우리나라엔 정말 많이 존재하는데요. 우리 같은 술쟁이들은 모든 음식에 어떤 술이 어울릴까 고민하며 술 마실 핑계를 만들고 있죠. 그렇다면 안주를 영어로 말한다면 뭐라고 해야 할까요? 사실 저도 잘 떠오르지 않는데요. 그만큼 서양 음주 문화에는 안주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위스키처럼 알코올 도수가 높은 독한 술을 안주 없이 마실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을 통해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양 안주와 다르게 서양에선 왜 안주가 비교적 덜 발달하게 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주가 물보다 싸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독일에선 이런 경우가 흔하기도 한데요. 유럽의 물은 석회 성분이 많아 물 대신 맥주를 즐겨 마신 덕분에 맥주 산업이 발달했고 이런 영향이 안주에도 미쳤다고 합니다. 이런 석회 성분이 많은 물을 사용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수도가 주기적으로 막혀 물이 시원하게 잘 안 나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물 끓이는 전기포트에도 석회가 가득 껴있다고 하네요. 깨끗한 물로 유명한 우리나라에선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죠. 두 번째로 설거지를 하고 나면 석회 자국이 남아서 일일이 닦아줘야 하는 추가 업무가 생기는데요. 이런 불편함들이 계속돼서 물 사용을 꺼리게 된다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 물을 사용하는 안주를 잘 만들지 않게 되고 이런 안주 문화가 발달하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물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어 요리를 꺼리게 되고 그로 인해 크래커, 빵, 치즈류의 안주 위주로 먹게 된 일련의 과정이 이해가 되네요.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우리나라의 정수 시스템에 감사함을 표하게 됩니다. 또 비싼 인건비와 임대료 때문에 안주가 덜 발달했다고도 하는데요. 유럽 경제 1위 독일의 최저임금은 시간당 12.41유로로 한화로는 18,240원입니다. 9,860원인 우리나라 최저시급의 2배에 달하는데요. 또 우리나라 수도 서울, 그중 강남 원룸 월세는 100만원 안으로 형성되어 있는 반면 독일 수도 베를린의 원룸 월세는 150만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높은 인건비와 임대료 때문에 주방을 최소한으로 줄여 매장을 차리게 되고 요리가 필요 없는 간단한 크래커들을 안주로 해서 술을 메인으로 판매하게 됐고 비교적 큰 매장도 종업원 없이 주인 혼자 모든 것을 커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환경적 요인과 경제적 요인으로 인해 동양과 서양의 안주 문화 차이가 벌어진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서양권에선 술이 발달된 만큼 안주가 덜 발달한 것은 아닐까 생각하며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엔 삼겹살에 소주 한잔하러 가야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셨길 바라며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